안녕하세요. 은돌TV 겜방 은돌파파입니다.
새콩이.
오늘은 새콩이가 정신병원인가요? 네, 병원 탈출을 할 건데 유저들이 오늘 지금 시간은 굉장히 많네요.
네.
자, 한번 15분 정도 예상을 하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출발!
아, 새콩이라서 아마 조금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우리 편집을 통해 가지고 한번 좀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 열려. 딱, 문 열렸네요.
네, 병원.
이건 레이저인 것 같네요. 이거
의사 선생님인가요? 완전 눈매가 참.
빨강 색깔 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빨강 색깔 레이저. 응?
네, 아마 새콩이 플레이가 접속 중인데 19, 18, 17 스테이지에 많이 머물러 있습니다.
진짜 많네요.
19 스테이지가 끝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
<laughs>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수정맵일 수도 있어요.
저는 현재 6스테이지에 진입을 했고요. 지금 새콩이는 아직 1스테이지에서 탈출을 못하고 있습니다.
응? 저 친구는 밑으로 내려갔네요.
병원이 생각보다 넓네요. 넓어서, 네.
1스테이지 통과! 새콩이는 1스테이지를 통과했습니다. 2스테이지 통과! 여기는 벽 같은 바닥을 밟고 가네요. 물에 빠지면 죽는 것 같네요.
이제야 탈출했어요?
그리고 새콩이 옆에는 달콤이가 있습니다.
벽을 밟고 올라올 수 있나요? 올라올 수 있나요?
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?
올라왔습니다. 문을 열어주세요.
내려가야 되는 것 같다고요.
통과! 3단계 통과했네요.
내려가는 거 맞네요.
네, 내려가는 거였습니다.
이거는
겨우 벽 타고 올라갔다고 생각했는데.
침실을 밟고 가는 건가 봐요. 이거 빨간 액괴 같은데요.
근데 왜 진짜 아닐까요? 진짜 정신병원이네요.
이것을 밟지 않고 침대만 밟고
지금 의사 정신이 나갔어요.
가는 건가 보네요.
의사 정신이 나갔어. 의사가 어디 있는데요?
5스테이지인데 지금은 은돌파파는 지금 보자.
저는 지금 8스테이지에 있고요.
8스테이지네요.
해골. 슬쩍 다 이거 죽었어.
5스테이지네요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살인가요?
무섭게 생긴 칼인 것 같은데.
자, 피 조금밖에 안 남았죠. 저기 빨강 색깔.
오.
병원이라서 그런지 주사기 모양도 보이네요. 조금 있으면 새콩이가 와서 아마 보여드릴 건데, 저는 10스테이지
주사기네. 정신병원 맞는 것 같아요. 진짜.
청진기도 보이고요. 자판기가 일단 많이 보이네요. 자판기.
음료수 사 먹으라. <gasps> 여기 정신병원 맞는 것 같다.
알콩이도 정신병원이 맞다고 인정을 해주는데요. 지금 여긴가 보네요. 여기를 뛰어넘는 걸까요? 아닌가 보네요. 어?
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
아, 밑으로 내려가는 거 새콩이 예상.
스테이지에 진입을 했고요.
헛차! 채. 헛치. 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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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어딘가요? 밟아도 되는군요. 아, 여기 벽돌 밟고 가는 거네요. 여기 벽돌 밟고 가는 모양이네요.
19스테이지에 접속을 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될지 않나 싶습니다. 저는 엘리베이터 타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,
엘리베이터요? 엘리베이터가 있나요? 엘리베이터 또 부서지는 것 같기도 하고.
경기에 집중하세요. 게임에 집중하세요. 지금 달콩이가 8스테이지에서 아직까지도 멈춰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으면
그긴 아닌 것. 저기!
새콩이에요.
좋겠는데, 새콩이가 항상 좀
달콩이 아니.
저긴가요? 어디죠? 저 사다리인가요? 사다리인 것 같은데. 맞네요. 사다리 맞네요. 계속 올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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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.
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천천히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.
자, 됐네요. 여기에.
맞네요. 저거 하얀 색깔 밟고 내려가면 되네요.
우와, 여기는 어딘가요? 역을 밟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저 칼이에요, 그거.
칼이네요. 진짜 정신병원 맞네요.
그 막대기 아닙니까?
칼? 달콩이가 아까 칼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
네. 막대기 같으면서도 칼 같아요.
저 여자가 빨리 갔으면 좋을 텐데요.
응? 저거 쓸 수 있는 거.
22스테이지가 끝인가 보네요.
네.
23스테이지에 종료가 되었네요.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종료가 되었고요.
오.
크게 어려웠던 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저거 뭔가요? 저 이상한 거. 점프할 수 있는 거예요? 높이 점프할 수
피아노도 있고 행글라이더도 있고요.
있는. 저거.
스테이지고 지금 깬 친구가 많은 것 같아요. 확실히.
네, 23스테이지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. 23스테이지가 끝판이고요. 행글라이더, UFO, 피아노 등등 가지고 놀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아마 타장은 안하고 놀고 있는 모양입니다.
근데 저기는 뭔가요, 이제?